라비, 어떻게 해서든 할 셈이야? 네. 생각해보면 나의 장난감의 가치관은 너의 생명의 가치관과는 정반대였지. 생명은 물건이 아니니까요. 세계는 모두 만들어진 거야. 그렇지? 기계의 관리인 달리야. 부정은 안 할게. 확실히 기계와 장난감의 가치관은 닮았어. 그러니까 나는 실패했지. 나에게 부족했던 건 생명의 가치관이야. 그러니까 지금 나의 곁에 있는 건 도라군이 아니라 라비인 거지. 변했구나 달리야. 성장한 거야. 변함없이 머리가 딱딱하구나. 쇼콜라, 너도 있는 건가? 너 따윈 쇼콜라가 차 날려줄 테니까. 메슈도 나의 모자를 빼앗는 쪽인 거야? 그게 도라님을 위한 것이라면 저는 싸울 거예요. 그런가? 나와 라비 어느 쪽이 올바른지는 슬슬 판가름 나겠지. 도라씨, 각오는 됐어 라비? 네. 자, 시작하자 라비. 갑니다 도라씨. 완패야 라비. 도라씨. 마음 어딘가에 선 알고 있었어. 나도 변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걸. 하지만 자신의 미숙함을 인정하고 싶지 않았어. 그러니까 두 사람째의 인조인간을 완성할 수 없는 거야. 저도 똑같아요, 도라씨. 도라씨의 장난감의 세계관은 장난감의 가치관은 저에게 부족한 것이 잔뜩 있다는 거예요. 저도 변하지 않으면 안 돼요. 너는 변했어. 이전에 너는 그냥 상냥하고 얌전한 애였지만 이렇게도 강해졌어. 메슐레이어도 충분히 강해질 거야. 나도 보고 배워야 되겠는걸? 도라님, 뭐야 갑자기 싱겁게 되었잖아. 쇼콜라. 당신의 모자는 헛되게 쓰진 않을게요. 반드시 눈에 보이는 성과를 가지고 모자를 돌려드릴게요. 그때까지만 기다려주세요. 알겠어. 기다릴게. 잘 있어요, 도라씨.